이렇게 친절한 알바생이 있으면 좋은데요. 이렇게 혼자 일하는 곳이나 내지는 여러 명이 일할 때 유독 친절한 친구가 있습니다. 이런 친구들이 있으면 좋다라고 생각하는 분들이 정말 많을 텐데요. 저는 약간 좀 반대 의견이 있어요. 안녕하세요, 맥형입니다. 오늘 이 영상은 맥형이 술집으로 창업을 하면 안 되는 자리야, 이곳에 들어가면 큰일 나, 극구 말렸는데 권리금이 많이 깎였다는 이유로 계약을 해버리고 심지어 잘 돼버리고 있습니다. 물론 제가 간 날은 오픈한 지 사 일차 되던 날 가서 현장의 분위기를 한번 느껴봤고요. 그리고 사장님과 인터뷰를 통해서 처음 창업하는 사람들이 겪고 있는 문제점이라든가 개선해야 되는 부분들, 그리고 오픈하고 나서 손발이 맞지 않는 부분들도 있겠지만 또 잘하고 있는 모습들도 많이 보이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처음 창업하는 사람들한테 창업하면은 이런 문제점들을 겪을 수 있고 이런 시행착오를 또 할 수 있겠구나, 그리고 이런 자리가 안 좋은 자리라고 피해야 될까? 이 부분에 대해서 한번 좋은 인사이트를 한번 만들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행분들과 같이 저는 돈을 준다고 해도 안 들어갈 것 같은데 그 자리에서 과연 얼마나 잘하고 있는 거야? 제 말이 틀리기를 간절히 바라면서 갔는데요. 역시나 택시에서 내렸는데 찾을 수가 없었어요. 먹자상권도 아닌 주택가 단지에 가로등도 없는 곳에서 저희가 핸드폰을 펼쳐가지고 위치를 다시 찾아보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결국에는 이제 도착한 곳이 상봉주전입니다. 막상 딱 갔는데 가게는 느낌 있게 꾸몄더라고요. 그냥 일반적인 전집 하면 허름한 전집, 또 창업비가 부족하다 보니까 대충 했겠지 했는데 나름대로 익스테리어는 들어가고 싶은 느낌이 들어서 역시 배운 사람이라 다른데? 이런 생각도 해봤습니다. 사실 마케팅 클래스 와서 이 친구가 상호부터 모든 것들을 다 마케팅적으로 검색이 잘 될 수 있게 상봉이라는 지역명을 상호에 넣게 되었다고 해요. 그리고 전집, 술집 해가지고 주전이라는 합성어로 해가지고 조금이라도 노출도를 유리한 상호를 일부러 사용을 했다라고 합니다. 어쨌든 상호의 결정까지는 좋았습니다. 일단은 안에 들어가서 늦은 저녁 시간이지만 정말 많은 사람들이 왔다 갔다 하고 있었고요. 웨이팅 아닌 웨이팅도 했죠. 아직 웨이팅 시스템이 없다 보니까 만석이면은 기다리지 않고 나가는 손님이 오히려 더 많았습니다. 홀에는 아르바이트 한 명이 일을 하고 있었고, 주방에는 뭐 오픈 사 일차 됐으니 뭐 아시잖아요. 교육이 안 된, 옆에서 정말 비닐봉투만 뜯어줄 정도, 그리고 청소만 해줄 정도, 설거지만 해줄 정도의 사람이 이렇게 함께 하고 있었는데요. 결국에는 주인이 일당 이백, 삼백을 하지 않으면 안 되는 상황에서 아는 지인까지 가면은 정말 아사리판 나기가 쉬운 상황이었죠. 일단은 손님이 꽉 차 있다 보니까는 분위기는 너무 좋았습니다. 그리고 어떻게 이곳까지 이 사람들이 찾아왔지라는 생각을 하게 됐었어요. 왜냐면 제가 이 자리를 반대했던 이유도요, 세탁소, 부동산, 미용실 이와 같은 업종들밖에 없었습니다. 일반 음식점이라고는 찾아볼 수가 없어요. 먼 거리도 아니에요. 삼 분도 안 걸려요. 한 이 분 정도면은 갈 수 있는 메인 먹자골목이 있는데요. 먹자골목이 다양한 업종들로 이렇게 모여 있으니 사람들은 그곳에 가서 일 차, 이 차, 삼 차를 해결하지, 이렇게 거의 뭐 불이 꺼져 있는 빌라촌 골목에 와가지고 누가 이 차, 삼 차로 접근성에 의해서 먹는 아이템을 선택을 하고 여기까지 올까 의문이 들었기 때문에 저는 반대를 했던 겁니다. 사실 오픈한 지 사 일밖에 안 된 시점이기 때문에 초대박이라고 이야기할 수는 없어요. 그 동네를 한 번쯤은 지나다녀 봤던 사람들 올 수 있습니다. 이게 오픈빨이에요. 한 삼 개월 동안은요, 여기 이런 게 있었어? 하고선 들어오는 손님이 있습니다. 이와 같은 사람들이 경험을 했을 때 이게 좋은 경험이면 그 다음부터 구전을 하는 거고요. 좋지 않은 경험이면 굳이 여기 와서 먹어? 이렇습니다. 그래서 서비스의 응대나 이와 같은 것들을 오픈할 때 신중하게 해야 되는데요. 완벽히 세팅이 안 된 상태에서 오픈을 하면은 리스크를 가지고 있죠. 그래서 우리는 가오픈이라는 걸 하고요. 가오픈 중에는 사람들한테 아직 손발이 안 맞아서 우리가 서툴 수 있어요 라는 것들을 계속 메시지를 줘야 돼요. 문구를 하나 적어 놓기도 하고요. 어디 가면 소주도요, 최소한 천 원짜리를 고무줄로 감아가지고 주면서 손님들께 이렇게 말하죠. 오픈한 지 얼마 안 돼서 저희가 실수해도 너그럽게 이해해 주세요 라고 멘트와 함께, 이런 것들이 오히려 노이즈 마케팅이 됩니다. 블로그로 포스팅해서 너무 좋은 기분을 표출하고요. 그리고 리뷰로 좋은 기분을 막 담아서 이런 게 인사이트 있었어 하고서 소비자들도 마케팅을 해줍니다. 그래서 이와 같은 것들을 신경을 써야 되는데 오픈하면요, 사람도 없죠. 내가 혼자 홀 주방 다 신경 써야죠. 특히 이렇게 적은 매장, 조그만한 매장에서는 여력이 안 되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고객이 이탈하기 시작하면은 더 빨리 이탈할 수 있다는 점 명심하셔야 됩니다. 어쨌든 장사는요, 우리가 단거리 백 미터 달리기를 하는 게 아니에요. 손님이 나가도 아까워도 아까워하면 안 돼요. 우리 마라톤 해야 돼요. 롱런 해야 돼요. 테이블 하나를 빼고서는 여유가 필요하다라는 거죠. 더 팔 수 있었는데 뭐 아쉬워서 다음날 어떻게든 더 좁은 공간을 만들어서 테이블 하나를 더 넣으려고 합니다. 이러면서 손님들이 이탈각을 잡는 거예요. 장사는요, 솔직한 거예요. 욕심을 내기 시작하면은 이탈을 한다라는 걸 여러분들이 아시고, 여유 있는 사람들이 장사 잘합니다. 더 퍼주고 더 여유 있는 공간을 만들어주고, 그게 여유라는 건 편안하게 고객들한테 마음을 갖게 한다라는 거예요. 그래야 구전이 된다라는 거죠. 재방문이 된다는 거예요. 아무튼 첫날 갔을 때 인테리어만큼 훌륭했던 건 없습니다. 그 손님의 인테리어였어요. 들어갔는데 정말 싹싹했던 여자 알바생이 시작부터 끝까지 모든 것들을 저희를 다 만족스럽게 해줬는데요. 그 친구가 일당백이었어요. 왜냐하면 홀에는 그 친구 혼자 일하고 있었거든요. 그것도 당근 알바로 급구해서 구했는데 제발 바람은 오래 일을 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웰컴주라고 숙취 해소에 좋은 유자 음료를요, 이쁜 잔에 과일 다섯 종과 같이 세팅을 해서 내어줬는데요.
요거는 술이 아니고 음료인데 숙취에 도움이 되는 음료거든요. 그래서 한 잔 쭉 마시시고 시작하시면 됩니다. 무슨 무슨 음료예요? 어, 유자 유자.
주문하기 전에 이런 걸 딱 받으니까 기분이 좋았어요. 왜냐면 저희도 이 차로 갔거든요. 술이 아닌 음료를 줬는데 숙취해소에 좋다라는 멘트와 함께 줬단 말이에요. 잔도 예뻤고 같이 나온 과일도 너무 보기 좋았어요. 그래서 느끼한 음식을 주문해야 되는데 일단 입안을 헹군다라는 생각을 가지면서 먹게 되니까 전이라는 기름진 음식이 땡기더라고요. 그래서 부족하고 어수선함이 있었지만 웰컴 푸드를 딱 받는 순간 모든 것들을 다 긍정으로 열어놓고 보기 시작을 했습니다. 가자마자 사장님한테 저는 궁금한 게 있었어요. 개인 매장 오픈할 때 어떤 부분들이 아쉬웠는지 어떤 부분들이 부족했는지를 듣고서는 맥형티비를 보면서 창업을 준비하는 사람들한테 메시지를 주고 싶었거든요. 부분은 좀 아쉽다, 이런 부분은 좀 미스했다, 개인 창업하면은 그런 부분들이 있을 텐데 어떤 부분이 있어?
네. 크고 작은 실수들이 있는데 테이블을 제가 쾌적하게 놓고 싶었어요. 여기 보시면은 팔백짜리 두 개를 해서 유사시에 떼야지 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이게 만약에 육백오십이었다면 떼어도 아무런 문제가 없을 텐데 이게 조금 원활하지 않은 것 같아요.
아, 아, 오히려 이것 때문에 튕기는 손님들이 있겠네.
오늘 한 네 팀 못 받아가지고 이것만 아니었어도 받을 수 있었지 않을까 싶기도 하고.
가장 중요한 건 첫 창업이다 보니까 테이블 사이즈예요. 이렇게 적은 공간일수록 테이블 사이즈가 되게 중요한데 네 명 앉기에는 너무 충분하고 여섯 명 앉기에는 부족하고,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골목상권은 단체로 모여서 오기보다 두 명, 세 명 이렇게 오는 경우들이 많거든요. 테이블이 거의 여섯 명이 앉을 수 있는 공간에 두 명이 앉다 보니까 착석률이 떨어지는 거죠. 이러면 테이블 단가가 떨어지는 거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하루에 적은 공간에서 올릴 수 있는 매출의 한계라는 게 있는데 그 한계가 더 빨리 온다라는 거죠. 이런 또 아쉬운 부분들을 이야기했고요. 제가 갔을 때 좀 아쉬웠던 부분들은 술집이라는 공간인데 음악 소리가 너무 거슬렸어요. 술집은요, 대화를 하고 일 차가 아닌 이 차로 오다 보니까 목소리가 더 힘이 들어가고 커집니다. 그런데 이렇게 좁은 공간에서 방음도 안 되어 있는 마감 자체를 패브릭과 같은 소재, 붙박이나 이런 것들이 있으면은 소리를 흡수할 수 있는데 그냥 벽체에 도장만 하게 되면은 소리가 튕겨서 다시 들어오는 거죠. 웅성웅성 웅성 되는 거죠. 그러면 손님 소리, 음악 소리, 이게 정신이 없는 거죠. 이런 것처럼 좋은 느낌을 배가시켜야 되는데 목만 아픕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들이 좀 아쉬웠고, 아직은 벽체 마감이 안 되어 있는데 사인물 같은 것들이 안 걸려 있고 사장님이 어떤 방향으로 건다고 이야기하더라고요. 중요한 거는 개인 매장들이 가장 안 되는 부분들은 이 상호에 대한 스토리텔링이 나와야 되는데 스토리텔링을 통해서 브랜드 컬러를 뽑아주고 공간 곳곳에 보여져야 되는데 인테리어에 대한 특별한 기억은 없습니다. 물론 이 호점, 삼 호점 되면서 디테일하게 된다라고 하면은 브랜드가 될 수 있고 소비자들이 열광하고 찾아올 수 있는 이유가 되기도 합니다. 이런 부분들은 아직까지는 뭐 초보 창업이기 때문에 크게 기대는 하지 않았어요. 제가 지금 드리는 메시지는 개인 창업하는 분들 이런 부분까지 고려했으면 좋겠다 해가지고 제가 메시지를 드리고 있는 겁니다. 어쨌든 음식을 주문해서 먹었고요. 먹기 전에 주방에 가서 사장님과 같이 이야기를 나눴는데, 저희 이제 맥형아카데미 출신이고 맥클래스, 마케팅 클래스 수업도 들었던 분입니다. 요리를 십 년 동안 했던 건 전 몰랐어요. 근데 음식을 전공했기 때문에 음식의 노하우, 맛의 본질 이런 것들은 확실히 자신감을 가지고 있고 제가 먹었을 때도 너무 맛있더라고요. 그래서 동네에서 이 정도 맛있게 하면 좋겠다. 근데 아쉬운 거는 늘 사람이었어요. 사장님이 없으면 안 되고 교육하는 직원이 십 분 이내에서 할 수 있어야 되는데 그런 날이 오기 전까지 사장님이 지치면 안 되는데 라는 가장 걱정이 많이 드는 부분들이었습니다. 음식을 먹고 기분 좋은 응대를 받고 내가 왜 이렇게 상봉주전에 있으면서 사운드도 불편하고 좀 어수선하고 진짜 오픈 매장이다 보니까 그랬는데 왜 난 기분이 좋지? 라고 이렇게 생각할 때마다 그 여자 알바생이 계속 나타났어요. 막 사진도 찍어주고 저희 몸 생각해서 숙취 해소제 일일이 한 봉 한 봉 나눠주고, 이게 어떻게 오픈한 지 사 일째 되는 알바의 실력이지? 전 믿을 수가 없었어요. 사장님과의 가족도 아닌데 당근으로 알바를 구해서 왔는데 시급도 막 이만 원, 삼만 원 주는 것도 아닌데 너무 내 것처럼 친절하게 다 하더라고요. 사실 그 친구가 그날 컴플레인이 곳곳에 있는 것들이 보여졌는데 그 친구 혼자서 그 모든 것들을 다 일당백 하고 있었어요. 한편으로 좀 걱정스러웠던 부분, 자꾸 걱정만 얘기하는 것 같은데 이런 것들을 보완하면은 더 훌륭하고 입지가 빠진 곳에서 장사하지만 명소가 될 수 있다라는 생각으로 저는 좋은 기운을 드리기 위해 영상을 제작하고 있으니까 너무 왜곡해서 생각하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이렇게 친절한 알바생이 있으면 좋은데요. 이렇게 혼자 일하는 곳이나 내지는 여러 명이 일할 때 유독 친절한 친구가 있습니다. 이런 친구들이 있으면 좋다라고 생각하는 분들이 정말 많을 텐데요. 저는 약간 좀 반대 의견이 있어요. 이유는 뭐냐면요. 이 친구가 없을 때, 그만뒀을 때 이곳의 서비스를 경험했던 소비자들이 다른 사람이 있을 때 서비스를 경험하면 안 친절한 매장이 됩니다. 나 옛날에 심지어는 막 소면까지 비벼줬었고 이렇게 케어해주고 챙겨줬는데 사진 찍어달라고 하면은 한 장이 아닌 두 장, 세 장 뭐 이러면서 텐션까지 엄청 좋았던 친구였는데 그런 리액션들이 없는 거죠. 그게 오히려 정상일 수도 있는데, 그래서 매뉴얼이라는 게 너무 중요해요. 인사도 일정하게 하는 게 중요해요. 인사말도 맞추는 거죠. 과한 친절이 아니라 일련된 행동을 하는 거죠. 이게 첫 단계면 두 번째 단계는 음식이 나갔을 때 음식에 대한 체크, 고객이 나갔을 때 체크, 그리고 마무리할 때 어떻게 하는지에 대한 체크, 이렇게 매뉴얼을 일 단계, 이 단계, 삼 단계, 사 단계 어떠한 구간마다 어떻게 우리가 행동할지를 규칙을 정해놓고 그 서비스 안에서 행동을 해야 되는 게 매뉴얼이고 표준화합니다. 근데 동네 상권에서 개인 매장에서 이렇게 친절한 사람 한 명 있으면 좋은 거 아니야? 라고 할 수 있겠지만 이런 친구들이 오래오래 함께 해주면 상관이 없는데 이 친구가 나갔을 때는 대체가 불가능하다는 거예요. 대체제가 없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이 다소 염려가 되는 부분들이기 때문에 이렇게 친절한 친구가 있었을 때 서비스를 좀 점검해서 규칙을 정하는 것도 저는 좋은 방향으로 오래 끌고 갈 수 있는 거라고도 한번 생각을 해봤습니다. 어쨌든 오늘 제가 하는 곳에서 안 된다라는 것들을 가능성으로 증명을 해주고 있는 우리 상봉주전을 저는 열렬히 응원하고요. 진짜 요리를 오랫동안 했던 사람답게 음식이 너무 괜찮고 처음 매장을 세팅하는 것 치고는 너무 완성도 있게 잘해서 그 점 저는 박수를 치고 있고, 백 미터 전력 질주가 아닌 사백 미터, 사 킬로미터 이렇게 롱런할 수 있는 페이스를 만들면서 앞으로 가는 것들, 그러기 위해서는 이렇게 매뉴얼을 점검하고 서비스를 점검하고 조금씩 여유 있을 때 세팅해 나가는 것들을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목표 한 번만 얘기해 줄래?
저는 상봉이란 동네가 그냥 뭔가 가성비 있고 그런 싼 포차만 이렇게 잘 되는 게 아니라 전통주라든지 심도 있는 술을 좋아하는 사람들이 모이고 되게 만족스럽게 제공하는 가게가 좀 되고 싶은 게. 네.
형이 많이 응원할게, 지모.
아, 너무 감사합니다.
상봉주전 화이팅!
아, 화이팅! <laughs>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할게요. 끝!